여기는 뭔가 되게 많이 보던 곳이네. 안녕하세요. 뭔가 파밍을 빨리 돌려봐. 에이.
I got supplies. I got supplies.
연박이 카고팔이니까 8배 쓰도록 하겠네.
네. 카구팔 잘 써야 된다.
음,
그리고 사람이 단 한 명도 보이지 않는다. 어떻게 돼?
보이진 않네.
I got supplies.
원래 이렇게 조용한가? 한 피스. 70.
그래도.
I got supplies.
여기 옥상 올라가신다.
<laughs> 역시 고인물 루트.
아, 연필을 다 줘.
이 상황에서 딱 적 딱 와주면 아주 편할 텐데. 잡기.
아무도 안. 걸쳤다.
오,
거의 중앙이다. 오겠네. <laughs>
개꿀? 개꿀 짜기장인데, 이거?
잘 숨어 있어야지, 여기. <laughs> 이 옥상에 잘 숨어 있어야지. 재밌겠네.
어.
네.
으흠. 거기에서 잘, 어,
올라올 수 있어요. 잠깐만, 떨어졌어. 저거 하자.
거기에서 잘 지켜보세요.
하러 가자.
떨어지지 말고.
이거 렛츠 그랩 해야 돼, 근데 중간에. 형준, 여기로 와봐. 오! 여기서, 자, 저기로 점프해서 렛츠 그랩. 큰 쪽으로. 거치했어. 거기서 뛰어가, 저기로 뛰어야 돼요. 어려워. 이거 어떻게 하지? 내가 나 다시 손 너무 보여. 은근 안 보일 듯. 이렇게 해서, 시민, 왜 가지를 못하니?
음.
<laughs> 진짜 안 들어가지.
그 먼저 쏘지 않으면 모를 듯.
그러니까. 자, 이거 봐. 조심히 나와. 안 돼, 걸려. 여기서, 될까? 여기를 렛츠 그랩 해야 되는데. 아, 실패. 여기를 렛츠 그랩. 됐어. 잠시. 됐다. 여기는 그냥 바꾸고.
어.
오씨.
거기 한 명, 한 명 하고, 여기.
반대쪽에서 안 되는 곳이 없어.
한, 한 명,
아, 맞다. 저 꿀집 한 명에도 있으면 된다.
한 명 와보세요.
아무나 한 명. 그래, 형준이 형 가네. 엄마야. 에이, 여기서는 안 돼요. 여기서 무조건 여기서 렛츠 그랩밖에 안 돼, 방법이. 잠깐만. 여기서 살짝 하고.
어, 차, 차, 차.
아, 왜 이래 떨어져? 차 온다.
오토바이. 355. 간다.
Enemies ahead.
오케이. 가는 거야? 그냥? 네.
어, 간다, 간다.
그렇네. 저거 우리 여기 위에서 째면 되는 거 아니야? 째면 될 것 같은데?
체크.
어디, 어디?
우리 쪽으로. 그냥 지나가, 근데.
저기 세웠나 보다.
Enemies ahead.
올라왔어, 일단.
간다.
응? 세웠어.
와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가네.
삼토바이.
체크. 있는 수도 있어. 어딨어? 아, 저 연막 폈어. 연막 계속 피는데, 얘네들. 연막이 남았구나. 나 근데 이거 여기가 안 좋은 자리야. 나 진짜 시작하기 되게 쓰레기다. 저기가 안 좋은 자리, 여기가. 저 나무 뒤에 있겠네. 저 하나 뛴 거 같은데. 그냥 뛰었다, 옆으로. 옆으로 뛰었어요, 하나. 옆으로 하나 뛰었고.
차소리.
기절. 얘 이동한다. 오케이.
Enemies ahead.
하나, 한 컷, 한 대.
여기 8배.
죽었다. 오케이.
다 컷?
여기 그로자? 나 그로자 못 써. 아무나 빨리 쓸. 응. 오케이. 나 저기도 있는 것 같고. 여기 그로자 드실 분?
예.
이거 아무나 그로자는.
다시하고, 다시아도 있네.
난 그로자는 못 쓰겠다. 에임이 안 돼. 저 마을에 있나 본데? 저 마을이 안에도. 아, 루토카이. 저 연막 피웠네, 앞에.
가긴 가야 돼.
아, 뛴다.
어디, 어디?
연막. 기절.
아, 하긴.
연막 안에 거 기절했어, 일단.
확 내고 싶은데.
한번 가보겠음.
살려면 골치 아파지지 않나? 연막 안에 기절이니까 마구 갈기면 어떻게든 죽일 듯. 근데 나 저감도라 가지고. 아니야, 끝났어, 끝났어. 지금 없어. 한 마리. 한 마리밖에 없어. 타고 가야 돼.
아, 저 뛴다.
어디? 저 있겠다. 돌자. 난 이렇게 돌면 돼. 끝. 끝 아니야? 저 뛴다.
Enemies ahead.
일단 저 나무 뒤. 끝? 아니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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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더 있음.
끝. 가자. 쟤는 다 클리어. 클리어인데 5탄 좀 있는 사람? 오케이. 나 5탄 있는데 형 있어?
시체 먹어야 돼, 시체.
쟤? 아, 그냥 가자 그러면.
아, 시체 먹으러. 시체 먹으러 가야 돼. 뭐 다 먹으려면.
아, 그냥 가자. 먹을 시간이 있네. 여기는 다 클리어인 것 같은데 다 죽였는데. 뭔가 시간 네가 못 챙겨길래. 엠이사다. 에미사로 바꿔야겠다. 그리고 나 그거 있는데? 버려뒀네. 또 먹었네. 그리고
Enemies ahead.
응? 있어? 그래, 여기만 지키면 되겠다. 있나 보네.
Enemies ahead.
220.
오케이. 진짜 온다. 다 기절. 또 있어? 응, 끝. 여기 다 온 건 끝.
다 컷. 하나. 하나 남았어.
라스트 하나, 얘 팀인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그냥 돌아다니겠다. 재밌네. 저 집에 있을 것 같은데 나만 그래? <laughs> 나만 겁나게 지금 존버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엎드려 있을까?
아무도 안 쏘는구나. 근데 이거 in circle 못했을 게 말이 안 돼. 설마? 응, 거기 설마? 없네. 나 진짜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. 한번 차 타고 돌아다녀 보겠음. 어, 없네. 뭐야, 나 뭐야. 오씨, 뭐야. 고양이 집사 됐는데 차가? 어, 놀래라. 그런 스킨이 있네, 내 앞에. 몰라. 처음 알았어, 이거. <laughs> 나 처음 알았어. 뭐야, 저거. 우와. 놀고 있는데 있다, 저거. 저 창고에 있나? 저 창고에 있을 확률이 거의 높을 것 같아. 조심. 맞았어, 형?
Enemies ahead!
어? 저 설마 꼬깔콘 안에 들어가 있냐, 얘? 뭐 있는데?
Enemies ahead!
아, 옥상? 아, 저 다른 집에 있다고, 그러면? 어, 오케이, 체크. 오케이, 오케이, 체크. 아, 끝.
아이고.